怎么能呢? 어찌 뭐뭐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의미의 반어문으로 다시 말해 뭐뭐 해서는 안 된다, 不应该 라는 뜻을 나타냅니다. 怎么能送闹钟呢? 알람시계, 탁상시계를 어떻게 선물할 수 있겠어요? 네, 시끄러운 시계니까 알람시계라는 의미도 되겠죠. 혹은 탁상시계. 이것은 반어법으로 결국 不能送闹钟, 알람시계를 선물해서는 안 된다. 탁상시계를 선물해서는 안 된다. 라는 의미이죠. 자, 예문을 통해서 보겠습니다. 他没邀请我，我怎么能参加呢?他没有, 그녀는 하지 않았다. 邀请, 예, 요청하다, 초청하다요. 나를 초대하지 않았는데 我怎么能参加呢? 내가 어찌 뭐뭐 할 수 있겠는가? 어떻게 참석할 수 있겠는가? 이 말은 不应该参加, 네, 참석할 수 없다. 참석해서는 안 된다 라는 의미죠. 我怎么能忘记你呢? 내가 어찌 당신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? 이 말은 我不会忘记你的. 네, 당신을 어, 잊을 리가 없다. 잊지 않겠다 라는 뜻이죠. 네. 자, 그녀가 나를 초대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참석할 수 있겠어요? 他没有邀请我，我怎么能参加呢？我不应该参加，我不能参加。 내가 어떻게 당신을 잊을 수 있겠어요? 잊지 않을 거예요. 我怎么能忘记你呢？我怎么能忘记你呢？我不会忘记你的。 네, 잊지 않을게요. 我不会忘记你的。 이때 的는 会와 같이 호응합니다. 같이 쓰여요. 我不会的. 네, 그러지 않을 것이다. 我不会的。我不会忘记你的。 반면 怎么能不呢? 어찌 뭐뭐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라는 뜻으로 마땅히 해야 한다라는 뜻이겠죠. 应该라는 뜻입니다. 已经说好的，我怎么能不去呢？已经 이미 说好的 약속한 것이다. 네, 말을 했는데 好, 완벽하게 잘 끝났어요. 결과 보이겠죠? 말한 결과 잘 됐어요. 다시 말해서 약속했어요. 이미 약속했는데 我怎么能不去呢? 내가 어찌 가지 않을 수 있겠어요? 이 말은 마땅히 가야 한다. 我应该去죠. 怎么能不呢?我怎么能不去呢? 네, 어찌 뭐뭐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? 이 말은 당연히 해야 한다. 당연히 가야 한다. 입니다. 자, 说好와 같은 말이 约好예요. 네, 약속하다요. 约好,已经约好的。我怎我怎么能不去呢?
我怎么能去呢는 무슨 뜻이에요? 내가 어찌 갈 수 있겠는가죠. 다시 我怎么能不去呢? 내가 어찌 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? 이 말은 가야 된다는 거고 我怎么能去呢? 내가 어찌 갈 수 있겠는가? 이 말은 못 간다라는 거죠. 我不应该去.